이번 영상은 유람선에 탄 엄청난 남자를 촬영해줍니다. 이 임무 같은 경우에는 밤에는 유람선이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찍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낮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생각보다 유람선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하기 때문에 다리 위에서 미리 멀리서 오는 유람선을 찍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었으면 의뢰인에게 다시 돌아갑시다. 여기 있었거든요. 지금 스토리 진행상 잘 수가 없나 본데 낮에만 진행되는 부분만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